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예, 뉴욕 시장이 중국산 상품에 대한 면제 소식에도 불구하고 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추수감사절 다음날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여기 이제 반장으로 열렸지만 여전히 약세로 마감이 됐다. 결국은 이제 홍콩 인권 법안에 대한 부담감이 지금 현재 그 중국 상품 관세 면세보다 부담으로 작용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밤에 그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7개월 만에 이제 50 이상으로 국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국내 시장에는 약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글로벌 시장 전체 분위기는 지금 현재 그렇게 썩 좋은 이런 분위기는 아닙니다. 물론 이제 여기 이제 상해 지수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지금 대부분의 지수들이 약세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 중국 그 S&P 같은 경우가 S&P는 상승의 추세 구간에서 왔으니까 큰 부담은 없는 이런 자리라고 봐야 되고, S&P는 상승의 기조를 가지고 있다. 아직까지는 상승의 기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여기 지금 현재 그 중국이나 홍콩 지수 같은 경우를 보면 상해 지수는 연속으로 여기 보면 이렇게 약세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죠. 약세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홍콩 H지수 같은 경우도 지난 주말에 2.4 내려서 지금 보면 10월달 저점을 테스트하려는 이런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결국은 뭐 이러한 흐름들이 국내 시장과 맞물려서 볼 때 국내 시장에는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12월 첫날 국내 시장에는 기본적인 시각은 낙폭이 과대했기 때문에 그 시장 흐름은 기본적으로 보합 혼조에서 출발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아래의 변화가 60일선을 지금 현재 훼손하지 않고 돌아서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흐름에서 60일선을 이탈하더라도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반등의 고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많은데, 지금 현재 추세선이 지금 20일 안착하지 못하고 내려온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단기적으로는 5일선 저항이 있는 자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2008 영역 이 자리에서는 저점 매수를 하되 2100 라인 A라인을 넘어서는 자리에서는 부분적으로는 지금 이제 추격 매매를 자제하는 이런 전략이 됐고요. 이미 이제 조금 이제 무거워져 있는 이런 시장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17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돌아서는 이런 시장 흐름 나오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이렇게 흐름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N자형 하락으로 연결될 확률을 열어두고 매매 포인트를 잡아주는 게 좋겠고요. 하단은 2050 정도를 열어두고 지금은 저 지지라인이 무너져 있으니까 2100 라인을 넘어서는 자리가 단기적으로는 저항 영역으로 잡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지금 현재 지수보다는 종목 장세에 포커스를 맞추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도 지금 현재 일봉상의 흐름은 여기 직전의 저점을 깨진 않았습니다. 여기 직전의 저점을 깨진 않았죠. 직전에 깨진 않았지만 지금 현재 그 연속적으로 그 매도 압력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하루에 이틀씩 이렇게 막 내리고 있는데 시장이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다. 특히 기관이나 외국인 수급이 지금 현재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추가적으로 만약에 위로 630선을 만약에 깨고 직전에 629가 무너지는 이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 일시적 이건 610 정도까지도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조금 과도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저점이 무너지는 이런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런 흐름에서는 한 번 더 짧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월봉상으로 보면 지금 11월 음봉이 나왔죠. 12월 달에는 아래꼬리 다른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아래꼬리 다른 양봉이 나온다는 얘기는 초반에 12월 초에 아래로 밀었다가 중순 이후에는 위로의 변화를 줄 수 있는데 이게 추세의 어떤 전환으로 연결되기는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이러한 지금 이제 하락의 트렌드, 특히 여기 보면 여기 30에서 월봉상으로 730에서 다음 달에 이 고점을 못 넘고 이렇게 밀었던 것처럼 지금 현재 보면 위로 올라가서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처럼 이렇게 그 스윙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 강력한 지금 현재 그 시그널이 들어오지 않으면 여전히 매도 압력이 강한 이런 시장 흐름이다. 그래서 12월 달도 만만한 달이 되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역시 지수보다는 종목 장세에 포커스를 맞추고 대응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2월 2일 단기 및 끝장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대하는 자세를 짧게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입니다. SM인데 에스엠 반등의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입니다. 자, 20일 이탈했다가 21선을 다시 상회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는데 단기적으로는 윗단의 변화가 여기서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봐야 되고요. SM은 지금 3대 JYP나 이쪽의 시장 흐름들이 엔터 3사가 모두 좋아지는 이런 흐름은 아니죠. 이제 특히 이제 SM이나 JYP 같은 경우가 이제 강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YG엔터는 지금 현재는 조금 부담인데 특히 에스엠 같은 경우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와 프로젝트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슈퍼엠이 빌보드 메인 차트에 6주 연속으로 등록했다는 것, 진입했다는 것, 이것이 기본적으로 상승의 모멘텀이 되고 있고, 3, 4분기의 음원 판매량이 지금 현재 최대 음원이 나왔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를 시현하는데 됐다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직전의 고점을 넘어설 개연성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38,400원 저점 매수 여전히 유효하고요. 37,500원까지 매수하고 36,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목표를 42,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아이큐어입니다. 아이큐어는 지금 현재 패치 형태의 치료 치매제를 만드는 회사이죠. 최근에 이제 치매 치료 패치가 SK에서 만드는 치매 치료제가 FDA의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이큐어 같은 경우에도 도네페질제를 중에 있고 셀트리온과 아이큐어가 손잡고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의 보정 작업이 한번 있었어요. 2차 상승하고 조정 나왔고 2차 상승하고 조정 나왔고 다시 이제 재차 위로의 변화를 주려는 이런 흐름들이다. 이렇게 상단은 지금 현재 여기서 쭉 뻗어서 나오게 되면 44,000원 정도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데, 단기적으로는 4만원을 목표로 매 포인트를 잡으시고요. 34,500원에서 매수 관점에 접근하시고 32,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단기 및 공략 유효하다. 역시 추격하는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입니다. 아이씨디입니다. 는 지난 11월 초에 제가 강력하게 주장했던 이기도 하죠. 11월 달 동영상 참조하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씨디는 아모레드 세계 1위 업체입니다. 특히 이제 5세대 쪽에서 고밀도 플라즈마 식각 장비가 세계 최초로 지금 개발했고 삼성 디스플레이에 납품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지금 OLED 패널 업체들이 투자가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LG 디스플레이나 이런 쪽에서 대형 OLED에 투자를 하고 있고 중국 패널 업체들이 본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진다고 보면 금년도 말에서 내년도 상반기에 지금 현재 아주 강하게 시세는 종목이다. 자, 여기 보면 11월달 상승하고 나서 가격 보정 작업을 거치고 있죠. 선과 만나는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전히 저점 매수. 자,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은 사고 기관들은 매도하는 이런 흐름인데 저점에서는 여전히 매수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이씨디는 18,200원에서 17,500원까지 매수하고 22,000원을 목표치로 가지고 가시고요. 손절 라인은 1,000원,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단기 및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자. 단기 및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입니다. 지노믹트리입니다. 지노믹트리고요. 지노믹트리인데, 지노믹 이것도 제가 최근 들어와서 금년도 달에 여러 번 추천했던 종목이죠. 분자 진단 서비스 전문 업체입니다. 분자 진단 서비스 전문 업체이고요. 특히 이제 체외 진단 시장, 분자 진단 시장 지금 현재 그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아직까지는 뭐 영업이익을 실전을 개선하는 이런 자리는 아닙니다. 계속 마케팅비가 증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만 대장암 진단 키트가 판매를 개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그 대부분의 종목들이 올라갔다가 이렇게 파장으로 왔는데, 이 종목은 이제 21선을 깼지만 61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 지금 현재 이 어떻게 보면 중기적인 어떤 추세는 무너뜨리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 거래가 활발하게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위로의 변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요. 상단을 23,500원, 타켓을 23,500원을 두시고 21,500원에서 27,000원까지 매수하시고 19,500원으로 잡아주는 매수 공략 유효한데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뭐 짧은 시세밖에 주지 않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짧게 공략하고 역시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은 일정 부분 확보가 될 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센트랄모텍입니다. 센트랄모텍은 신규 상장 종목이죠. 부품업체이고요. 신규 상장 업체입니다. 최근에 어떻게 보면 가장 핫하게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한 종목이죠. 여기 보면 첫날에 상한가를 치고 점상한가를 치고 난 다음 이틀 연속 조정받았습니다. 자, 거래량이 여기서 처음으로 터진 거잖아요. 그죠? 거래량이 여기서 처음 터지고 어저께 연속으로 조정받았는데 시장은 이때 이 힘이 여기서 일정 부분 나왔지만 시장이 이 탄력으로 볼 때 지금 현재 여기 첫 번째 갭과 두 번째 갭, 세 번째 갭은 갭이라고 메웠지만 두 번째 갭은 다 메우기 이전에 기술적인 한 번 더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종목의 경우에는 따라 사지 마시고 17,100원, 17,100원부터 16,500원까지 매수합니다. 그리고 15,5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시고요. 20,000원을 단기적인 목표치로 가져가시는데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거래 대금, 거래량이 지금 현재 그 시유 초에도 그 400만 주, 400만 주 정도가 거래 대금이 유지되면 좋겠고 최소한 오전 거래량이 150만 주 정도가 됐을 때 시장이 탄력적인 시장으로 간다. 최근에 주가들을 보면 단기 자금이 쏠렸던 주가들이 있죠. 첫 번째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대선주들 이낙연 관련주 주말에 와서 급락했죠. 그 다음에 IPO 관련주들요. 지금 현재 최근에 센트럴 모텍이나 이런 쪽에 또 이렇게 연속적으로 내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SK 바이오팜에 대한 신약 개발 관련주들 이런 쪽들 단기적인 자금이 빠져나갔어요. 그렇지만 IPO 관련주들은 일정 부분의 종목들은 다시 슬림화돼서 한 번은 더 위로의 변화를 줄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종목이 센트랄모텍이 될 거다 이렇게 보겠고요. 짧은 단기 관점에서 접근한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수가 코스닥이나 코스피 모두 하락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종목들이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때 시장의 매매 방법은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군들 중심으로 집중하는 것이 좋겠고요. 실적이 부분적으로 있는 종목군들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고 나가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도 전략이나 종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댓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12월 한 달도 여러분 꼭 성공 투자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